내가 조깅을 이만큼 빨리 할 수 있어. 나는 이게 별로 힘들지 않아 라고 하는 거는 그냥 짧은 기간 동안 나를 뽐내는 것에는 좋지만, 네, 안녕하십니까. 러너임바입니다. 저는 매달 육백 킬로미터에 가까운 거리를 달리면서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드리고 있는 러너입니다. 이제 정말 숫자가 확실해졌습니다. 예전에는 디 백 일, 디 팔십 일 이런 숫자들이 조금은 멀게 느껴지셨을 수도 있는데요. 아직 시간이 조금 있네. 다음 주부터 더 열심히 하면 되겠다. 하지만 오늘 날짜를 살펴보면은 대회까지 딱 디 사십팔 일, 딱 칠 주 남았습니다. 이제는 두 달 남았다라는 표현을 하기에도 애매한 시기가 다가왔습니다. 그냥 다음 달 정도가 대회다 라고 판단하는 게 정신 건강에도 그리고 훈련 스케줄을 짜기에도 적당한 거리라고 생각됩니다. 지금 이 시점 디 사십팔 일부터는 우리가 그동안 해왔던 훈련의 방식을 살짝 바꿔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체력을 쌓아 올리는 단계였다면은 이제부터는 동시에 한계치까지 한 번 더 밀어붙여야 되는 구간입니다. 흔히들 얘기하는 흔히들 피크를 찍는다는 시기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시기는 그 피크를 찍어가는 단계에서 초입 부분에 해당합니다. 자, 먼저 지난주 얘기부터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디 오십오 일에서 디 사십구 일까지 지난주는 솔직히 얘기 드려서 훈련하기에 정말 더러운 한 주에 가깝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기억하시죠? 평일에는 내내 최고기온이 영하권에 머물고, 그리고 심지어 금요일에 밤에 눈이 와서 폭설이 내려서 뛰기에도 적합하지 않았습니다. 아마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은 충분히 공감할 만한 얘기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난주 훈련 일지를 보면은 지난주에 훈련 계획대로 다 못했거나 아니면 너무 추워서 헬스장에 가서 했거나 아니면은 다 소화했어야 하는 장거리 훈련을 바꿔서 하신 분들도 많을 것입니다. 이런 고민을 하셨던 분들이 정말 많을 텐데요. 무사히 마치셨나요? 여기서 무사히라고 하는 거는 계획표에 있는 숫자를 다 채웠는지가 아니라 부상 없이 아픈 곳 없이 다음 주 훈련으로 돌아갈 수 있는 몸 상태로 돌아왔는지를 물어보는 것입니다. 지난주의 핵심은 극한의 추위를 뚫고 신기록을 세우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대회 목표 페이스, 우리가 에이알이라고 부르는 페이스를, 마라톤 페이스를 여유있게 끌고 가는, 그리고 우리 몸에 그것을 새기는 작업이었습니다. 추운 날씨 속에서 괜히 근육을 무리해서 사용하게 되면은 인터벌을 강하게 치고 기록을 세우기 위해서 덤비다가 햄스트링이 올라오고 종아리 가 아파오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거는 제가 드렸던 지난주의 훈련 의도를 잘못 파악하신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난주는 아, 이 정도 페이스는 이제 낯설지가 않구나, 숨이 턱 끝까지 차오르지는 않는구나, 딱 이 감각, 이 여유만 챙기셨다고 하더라도 성공한 한 주라고 생각합니다. 혹시 날씨 핑계로 혹은 진짜 몸이 안 좋아서 한두 번의 훈련을 건너뛰었다고 하더라도 너무 자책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그 쉼 덕분에 이번에 제가 드릴 훈련을 더 열심히 달릴 수 있는 기회가 됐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마라톤 준비는 하루하루의 승패보다는 전체의 흐름이 중요한 싸움입니다. 그리고 이 흐름은 저번 주부터 해서 앞으로 다가오는 다다음 주에 있는 엘에스디 삼십 킬로미터 그리고 그 이상을 뛸 때를 위한 포석에 가깝습니다. 왜냐하면은 다다음 주에는 그 이름도 무시무시한 삼십 킬로미터 엘에스디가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첫 풀코스를 하시는 분에게 삼십 킬로미터라고 하는 그 벽을 경험해 볼 수 있는 훈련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큐 앤 에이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질문을 주셨는데요. 먼저 첫 번째 질문입니다. 서울시 대회 축소 및 운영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라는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이거는 제가 인스타 스토리를 통해서 그리고 인스타 게시글을 통해서 한번 다뤘었지만 사실 이렇게 대회가 축소되는 거는 당연한 수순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히려 늦었다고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 최근 몇 년간 정말 많은 대회들이 열리면서 준비되지 않은 대회들도 많이 생겼습니다. 코스는 좁은데 인원은 너무나도 많이 받았고, 그리고 급수대도 엉망이고, 주로 통제도 제대로 되지 않고, 그 다음에 뒤처리도 제대로 되지 않고, 그 다음에 메달을 잘못 주는 경우도 있었고, 이렇게 운영 능력이 없는 주최 측이 정리가 되는 거, 이거는 다 옳은 방향이라고 생각합니다. 러너로서는 살짝 아쉬울 수는 있습니다. 이 대회도 나가보고 싶고 저 대회도 나가보고 싶은데 인원이 줄어들고 그리고 시간대가 당겨져서 지방에 사시는 분들에게는 부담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대회가 많이 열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안전하게 그리고 러너들이 건강하게 즐겁게 뛰는 게 먼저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기존의 운영이 엉망이던 것들에게는 페널티를 주고 이러한 과정들을 거쳐야 더 좋은 대회가 많이 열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 두 번째 질문입니다. 발바닥이 찌릿찌릿한데 이거 족저근막염인가요? 그리고 참고 뛰어도 되나요? 족저근막염이 확실하다면은 참고 뛰면은 절대 안 됩니다. 족저근막염의 핵심은 발바닥 통증 그 자체가 아닙니다. 발바닥은 그저 나타나는 증상일 뿐 범위는 다른 곳에 있을 확률이 큽니다. 주로 종아리, 아킬레스건, 그 다음에 햄스트링 등이 뻣뻣하게 굳어있고 단축되어 있으니까 그 장력이 쭉 내려와서 발바닥 막을 잡아당기면서 염증이 생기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발바닥만 좀 주물러 주면은 사실 괜찮아지고 또 뛰러 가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이거는 잠깐은 괜찮을 수 있어도 앞으로 이게 통증을 완화해 주는데 영향을 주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족저근막염은 절대로 혼자 오지 않습니다. 무릎 고관절의 보상작용으로 다른 곳들이 더 무너질 수 있습니다. 지금 아프시다면 뛰는 것을 바로 멈추고 종아리 스트레칭, 햄스트링 등 다양하게 해주길 추천드립니다. 다음 세 번째, 대회 레이싱화. 대회 날 레-, 신을 레이싱화는 언제부터 얼마나 신어주는 게 좋을까요? 이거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많은 분들이 대회용 레이싱화는 말 그대로 레이싱화이기 때문에 대회 때만 신으려고 하십니다. 하지만 마라톤이라는 거리는 삼십 분, 사십 분, 한 시간에 끝나는 게 아니라 적어도 두 시간 이상, 세 시간 이상의 시간이 꼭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시간에 대한 적응도 신발이 필요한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늘 평소에 신던 신발이지만 장거리 훈련을 할 때 처음 카본 레이싱화를 신으면은 그 제품에 따라서는 물집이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천천히 페이스를 낮춰서라도 세 시간 그 정도를 신었을 때 이 신발이 괜찮은지 나한테 무리가 없는지를 충분히 파악을 해야 됩니다. 트레드밀 오 킬로미터를 뛸 때와 혹은 편안한 페이스로 십 킬로미터를 뛸 때와 아스팔트 위에서 삼십 킬로미터를 대회 페이스로 뛸 때는 완전히 다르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레이스에서 만약에 물집이다 이런 불편함이 생긴다면은 그거는 멘탈로 해결이 되지가 않습니다. 결국에는 절거나 아니면은 천천히 뛰거나 아니면 불편한 자세로 뛰게 되고 앞으로 큰 부상이 올 수도 있습니다. 다음 네 번째입니다. 이지 러닝 페이스는 어디까지가 적절할까요? 이 사연자 분 같은 경우에는 오십사 분으로 뛰었는데 오 분 오십오 초까지 이지 페이스로 줬다고 하는데요. 이게 일반적으로 프로그램에서 제시해주는 이지 페이스이긴 합니다. 내 십 킬로미터 대회 페이스 플러스 삼십 초를 이지 러닝의 한계치로 보는 경우가 많은데요. 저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이지 러닝이라고 하는 게 제가 저번에도 한번 얘기 드렸지만 말이 이지 러닝이라고 해서 쉬운 달리기라고 생각을 하지만 여기서 이 쉽다는 것은 대회 페이스보다 쉽다는 것에 가깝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십 킬로미터 대회 페이스보다 삼십 초를 느렸는데 이게 진짜 쉬울 리는 없습니다. 상대적으로 이 페이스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존 쓰리 중간 혹은 존 쓰리 가장 아래 정도의 위치에 해당한다고 생각을 하고, 만약 이 이지러닝을 조깅 페이스로만 착각을 하고 이 플러스 삼십 초로 계속 뛰신다면은 제 생각에는 거덜날 확률이 큽니다. 그래서 제가 얘기 드리는 적정한 조깅 페이스는요, 만약에 십 킬로미터 최고 기록이 오십사 분이다 라고 한다면은 적어도 육 분 삼십 초 정도가 아마도 알맞은 조깅 페이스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굳이 조깅을 할 때 조깅을 빨리 하는 걸로 힘 빼지 않으시기 추천드립니다. 내가 조깅을 이만큼 빨리 할 수 있어, 나는 이게 별로 힘들지 않아 라고 하는 거는 그냥 짧은 기간 동안 나를 뽐내는 것에는 좋지만 나의 달리기 러닝 실력을 늘리는 데 있어서는 오히려 독에 가깝습니다. 네, 이제 이번 주 디 사십팔 일부터 시작되는 일주일의 훈련 스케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미리 하나 얘기를 드릴 거는 저번 주보다는 이번 주가 상대적으로 날씨가 조금 풀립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움쳐, 움츠러들었던 몸을 피고 다시 한번 살짝 강한 훈련으로 들어가는 초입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이번 주 훈련의 방향성은 명확합니다. 주중 훈련 강도를 올리고 하지만 뒤로 지속주를 붙여서 조금은 안전하게 간다. 그리고 셋째, 주말 볼륨은 앞으로 있을 삼십 킬로미터 엘에스디를 위해서 조금 더 나아간다. 자, 바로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디 사십팔 일 월요일입니다. 휴식과 보강훈련입니다. 월요일은 그냥 쉬는 게 좋습니다. 지난주 추위 속에서 뛴 근육들을 충분히 풀어줘야 됩니다. 폼 롤러를 굴리고 코어 운동 정도만 가볍게 해줍니다. 족저근막이나 종아리 뭉친 분들은 셀프 마사지로 꼼꼼히 풀어주시길 추천드립니다. 다음 디 사십칠 일 화요일입니다. 첫 포인트 훈련이고요. 바로 스피드 훈련입니다. 화요일, 이날은 조금 심장을 뛰게 만들어 줘야 됩니다. 스피드 훈련을 해주는데요. 웜업을 충분히 해주시고 일 킬로미터를 대회 페이스보다 십에서 십오 초 정도 빠르게 질주합니다. 여기서 대회 페이스라고 하는 거는 마라톤 페이스 기준입니다. 그리고 이백 미터를 천천히 걷거나 뛰면서 휴식을 합니다. 이걸 다섯 세트에서 일곱 세트 정도를 반복을 합니다. 자세가 무너지지 않는 선에서 심박수를 한번 쫙 끌어올려주는 날입니다. 다음 디 사십육 일 수요일 회복 조깅입니다. 화요일날 젖산이 좀 쌓인 것을 수요일날 씻어내는 날입니다. 사십 분에서 오십 분 아주 가벼운 조깅입니다. 옆 사람과 수다를 떨 수 있는 페이스 정도로 해주시고요. 대회 페이스보다 일 분 정도 느리게 해줍니다. 절대로 욕심을 내면 안 됩니다.
다음 디 사십오 일 목요일입니다. 두 번째 포인트 훈련, 바로 지속주의입니다. 목요일은 조금 묵직하게 가져갑니다. 팔에서 십 킬로미터 정도를 대회 목표 페이스로 꾸준히 밉니다. 이거는 전력 질주라기보다는 아, 대회날 이 정도 속도로 사십이 킬로미터를 가야 되는구나 라고 생각해 줍니다. 그래서 그 감각을 몸에 어느 정도 새겨주는 훈련입니다. 다음 디 사십사 일 금요일 완전 휴식을 해줍니다. 맛있는 탄수화물 드시고 푹 자줍니다. 다음 디 사십삼 일 토요일 이번 주 메인 훈련인 엘에스디입니다. 대망의 토요일 이번 주 훈련 목표는 엘에스디 이십오에서 이십칠 킬로미터입니다. 중요한 거는 아까 얘기 드렸던 레이싱화 테스트를 이 즈음 해줘야 됩니다. 대회날 신을 신발을 신고 나가셔서 초반에 천천히 출발하고 이십 킬로미터를 넘어갔을 때 내 자세가 어떻게 무너지는지 신발을, 신발이 편안한지 한번 체크해 주시면 좋습니다. 다음 디 사십이 일 일요일 회복입니다. 한 주간 고생한 부분들을 충분히 휴식을 해줍니다. 삼십에서 사십 분 정도 가볍게 걷거나 뛰면서 뭉친 근육을 달래주시면 좋습니다. 자, 이번 주를 잘 넘기면 다음 주부터는 훈련량을 그냥 무작정 늘리는 게 아니라 서서히 줄이면서 정리하는 단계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번 주 혹은 다음 주 그리고 다다음 주까지가 가장 힘들게 훈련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일지도 모릅니다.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더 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시점 디 사십팔 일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훈련을 하루 이틀 못하는 게 아닙니다. 가장 위험한 거는 불안해지는 것입니다. 남들은 벌써 얼마를 뛰었는데, 남들은 벌써 페이스가 얼마인데 왜 나는 아직도 무릎이 시큰시큰 거릴까? 이런 불안감이 엄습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기억해야 될 건요, 마라톤이라는 것은 남과 경쟁을 하는 게 아닙니다. 지금까지 해온 걸 믿어야 되고, 여러분은 생각보다 충분히 잘 차근차근 준비해왔습니다. 이번 주도 묵묵하게 남들 신경 쓰지 않고 차분하게 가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이번 한 주도 마무리 잘 하시고요. 제가 다음에 또 재밌는 내용, 좋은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